안녕하세요. 책을 버스킹하는 남자 이창현 작가입니다. 오늘은요, 마흔의 돈 공부라는 책을 통해서 돈에 대한 공부, 그리고 어떻게 단희쌤이 성공했는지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목하여 단무지가 돈을 부른다. 자, 참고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인데, 단희쌤이라고 계십니다. 이의상 작가가 있는데, 이 단희쌤이요, 그 단희TV라고 있는데 그게 30만 명 가까이 구독자를 모았고, 저도 이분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힌트를 얻고 이분을 따라하는 것도 꽤 많습니다. 정말 하다 보니까 저도 소득이 올라갔고, 저도 단무지를 통해서 올해 수익이 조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하기 전에 전 이 책에서 정말 와닿았던 부분이 있어요. 바로 그게 뭐냐면, 지금이 내 나이가, 내 상황이 돈 벌기에 가장 좋을 때다. 네, 맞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제가 90년대 이후의 생각이 있잖아요. 늘 경기는 항상 불황이었어요. 매년 불경기다, 불경기다, 불경기다. 심지어 지금도 불경기다 그래요. 근데요, 정말 신기한 건 제가 KB그룹의 그 통계 자료를 봤는데 그 자료에는 이런 게 있었어요. 한국 부자 보고서가 있는데 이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보세요. 2013년도보다 15년도에 더 부자 수가 늘어났고요. 늘어났고 늘어났고 늘어났습니다. 단위는 1000명 단위니까 32만 3천 명으로 늘 부자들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근데 왜 우리한테는 돈이 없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많은 사람들이 이 생각을 안 한다라는 거죠. 다른 말로 돈에 대한 마인드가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경기 때문에 나는 안 돼라는 핑계를 계속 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핑계를 없애는 게 바로 부자 되는 첫 번째 방법, 즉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 누구나 돈을 벌 수 있고 지금은 바로 그 최적기다. 이것을 꼭 명심하길 바랍니다. 돈을 벌기에 가장 최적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로 단무지를 해야 됩니다. 단무지. 제가 말씀드리는 단무지 이거 아닙니다. <laughs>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흔히들 단무지 하면 단순, 무식, 지랄이라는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단무지는 첫 번째 단은요, 단순하게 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복잡한 생각을 하고 정말 복잡해야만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단순화시켜서 지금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일을 단순하게 계속해야 되는데, 자, 일단 단순하게 오늘 할 일 여러분들 있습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독서를 하루에 10페이지 한다. 그리고 블로그에 글을 매일 쓴다. 그리고 유튜브에 일주일에 1회 이상, 정확하게는 2회 하고 싶은데 11월, 12월은 저도 너무 바빠서 1회로 줄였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하게 한 개 올리는 거, 이거 지금도 하기 위해서 주말인데 여기 나왔잖아요. 단희쌤도 일을 단순하게 하기 시작하면서 성장세가 쫙 올라갔는데 그게 뭐였냐면, 물론 많은 것들을 하지만 대표적으로 평일날 업로드를 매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 5회 업로드하는 게 바로 단희쌤의 단무지 첫 번째 단이었습니다. 자, 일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큰 목표가 있더라도 그걸 잘게 나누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게 바로 이 단순함의 핵심입니다. 단무지의 무는요, 무식하게 하다 보면 임계치를 넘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임계치는요, 일정량이 차야만 그것이 넘어간다라는 거죠. 뭐 물이 끓는다, 안 그러면 얼음이 얼 때 그 0도 밑으로, 그런 이야기인데, 사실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정량이 아니에요. 정량이 아니고 자기도 몰라요. 솔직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인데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임계치가 있답니다. 정말 계속 하다 보면 그 조바심을 이겨서 결과값이 나온다고 합니다. 정말 웃긴 <laughs> 제목의 책이 하나 있는데 그냥 닥치고 하랍니다. 네, 무식하게. 그래서 브라이언 트레이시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Do it now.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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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하루에 do it now를 7번 외치고 그냥 그거 하랍니다. <laughs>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너무 복잡한 생각 안 하고요. 그냥 일단 합니다. 일단 해버리세요. 해버리다 보면 이게 누적되고 축적이 되다 보면 이 축적의 법칙에 의해서 임계점이 돌파돼서 터진다라는 겁니다. 저도 지금 무식하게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2019년 오늘 11월 23일입니다. 23일인데 어제 거 쭉 보시면 21일, 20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다 올렸어요. 물론 하루 빠졌는데 앞뒤로 두 개씩 올렸죠. 자, 이렇게 올리니까 와, 정말 신기하게 강의 문의가 계속 들어와요. 네, 정말 무식하게 계속 올리는 게 중요하고, 저 어제 같은 경우에 강의 3개였습니다. 오전 부산, 오후 대구, 네, 저녁에 그 구미 CEO 특강, 이렇게 3개를 다녀왔는데 어떻게 글을 올릴 수 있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전날 안 바쁘니까 미리 예약을 걸어서 하나를 올렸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무식하게 계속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단희쌤도 보니까 이렇습니다. 네, 보시면요.
주 5회 올리잖아요. 무식하게 계속 올려요. 어제, 네, 1일 전, 이틀 전, 3일 전, 4일 전, 네, 5일 올렸죠. 일주일짜리도 5개, 그리고 2주일짜리도 5개. 이런 식으로 무식하게 계속 꾸준히 업로드 하다 보면 정말 신기한 건 그 임계점이 넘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일단 무식하게 한번 갑시다. Do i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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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t now 합시다. 북스킹. 단무지의 마지막 글자 지는요, 지속적으로 해야 돈이 따라온다 라는 겁니다. 와, 정말 와닿습니다. 제가 씨앗의 법칙에도 이야기를 했고, 뭐도 이야기했고, 졸구도 이야기했고, 존버도 이야기했고, 모든 이야기에서 하는 말은 계속해야만 그것을, 네, 결과값이 커지고 심지어는 돈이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자, 단희쌤 여기 보시면요, 네, 10억 넘는 빚을 이렇게 지었대요. 그래서 근데도 불구하고 이 빚을 다 갚고 지금은 자수성가해서 정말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면서 돈도 끌어당기는 그 이유가 바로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2016년도에 이 블로그를 지속적으로 올려보자라는 목표를 잡고 계속 올렸습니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네, 참고로 요 파란색이 다 찼는데 쭉 해보니까 한 개 빠졌더라고요. 1월 30일. <laughs> 그래서 네, 근데 이 하루를 빠졌더라도 그 전에보다는 훨씬 더 성공적으로 2배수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도 실제로 이렇게 다 해봤어요. 네, 2017년은 제가 다 봤는데 다 찼습니다. 이렇게요. 네, 다 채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네, 통계를 제가 늦게 책정하니까 그게 날아가 버렸어요. 보시면, 네, 또한 1.5배, 150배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정말 이 지속하는 힘이 엄청난 힘을 가졌고요. 자, 보세요. 지금 유튜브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저는 책을 계속 꾸준히 지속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1권의 책을 썼는데 이 책을 보고 전국 도서관에서 강의 문의가 들어오고 뿐만 아니라 서점에서 이 책을 사보고 저한테 강의 문의도 들어오고 정말 정말 이 지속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네, 매번 똑같은 이야기지만, 네, 강조해도 또 강조해도 또 강조해도 지속이 최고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단희쌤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 검색을 해보니까 단희쌤도 1년 반 동안, 자, 보세요. 457개. 자, 457개 나누기 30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약 1.5년 동안 평일날은 맨날 올린 겁니다. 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블로그는 하루에 한 개 올리겠지만 유튜브는 솔직히 하루에 한 개 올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희쌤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렸다라는 겁니다. 야, 정말 지속하는 사람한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그 지는요, 바로 지속적으로 해야만 부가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부를 끌어당기는 방법은 바로 이 단무지에 있었습니다. 단순하게 하십시오. 오늘을 살아야 됩니다. 무식하게 하십시오. 계속 하십시오. 그리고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참고로 제가 how to가 없죠. 네, 무엇을 그러면 지속적으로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책 안에 있습니다. 네, 설명해주면 재미가 없는데, 야, 여기 보시면 이런 것도 있어요. 네, 1인 기업, 네, 만드는 방법 뿐만 아니라 부동산, 그리고 독서. 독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또 지속적으로 하는 게 바로 독서였는데요. 자, 보시면요. 독서. 네, 돈에 대한 독서, 마케팅에 대한 독서, 1인 지식기업, 그리고 부동산, 뭐 안정적인 그 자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일단 가장 첫 번째는 바로 독서였는데요. 네, 단희쌤이 바꿔준 37개가 바로 여기에 다 있어요. 네, 목록이 이렇게 쭉 있는데, 네, 저도 이분이 소개해준 책이 여기 굉장히 많은데 그걸 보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아, 돈은 이렇게 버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북튜버를 하는 이유도 여기 있죠. 바로 부를 끌어당기는 가장 밑바닥은 바로 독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돈과 마케팅, 1인 지식기업, 부동산 등등 다양한 독서를 통해서 단순하게 하루에 몇 페이지, 그리고 무식하게 무조건 보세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1년에 100권 정도 아니면 50권 정도를 딱 해서 계속해서 보십시오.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이 단무지를 통해서 독서를 시작으로 정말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현재는 1인 지식기업까지 되어서 예전에 비하면 정말 많은 부가 다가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강의 3개를 했습니다. 참고로 강의를 3개 하면 하루에 100만 원은 조금 넘는 그런 금액을 벌어봤습니다. 정말 옛날에 꿈이었습니다. 한 달에 100만 원도 못 벌던 사람이 지금은 하루에 100만 원을 넘는 금액을 벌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단무지를 통해서 하루에 100만 원이 아니라 하루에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또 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단무지를 통해서 저도 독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북스킹! 그리고 이 책 굉장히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약간 마인드도 바꿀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짠한 느낌, 그 밑바닥에서 지금까지 된 단희쌤의 모습을 막 구구절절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와닿았고, 간단하게 소개하면 1장에는 단희쌤의 스토리가 있는데 이 스토리가 정말 와닿았고, 두 번째는 성공을 법칙으로 이렇게 how to 하는 방법, 제 인생의 2막, 40 이후에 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게 있었습니다. 3장은요, 부자 로드맵이 있는데 전 이 중에서 가장 와닿았던 게 바로 1인 지식기업. 저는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1인 지식기업을 바탕으로 저도 부를 조금 더 축적해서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면 이 돈을 바탕으로 여기에 적혀있는 부동산 안정적인 그 수입이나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앞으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을 앞으로 저도 이 책을 바탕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이 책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마흔의 돈 공부를 북스킹 해봤습니다. 이 뒷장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마흔, 인생의 바닥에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운 돈 공부의 힘. 알고 그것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독서를 통해서, 세미나를 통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책을 버스킹한 남자 이창현 작가였습니다.